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진 영상 프리랜서 작가를 위한 부업 플랜 전문가 김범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들 계셨죠? 예. 저번에 제가 영상으로 한번 인사를 드리고 제가 오늘부터 제가 네트워커로서 사람들 만나가면서 음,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런 얘기들과 그 다음에 뭐 제가 발전한 모습 제가 공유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사업은 제가 잘 하고 있고요. 이 사람 저 사람 지인을 만들어가면서 열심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사업은 제가 다음에 제가 음, 재밌게 들려드릴 거고요. 오늘은 제가 사진을 찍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어, 무거운 디에스엘알 카메라가 아니고 저 핸드폰이죠. 조그만 핸드폰. 그 핸드폰으로 사진을 이쁘게 찍을 수 있는 팁 하나를 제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보통 길거리에 다니면 많이들 보시죠? 큰 카메라, 디에스엘알 큰 카메라. 예전에는 그 카메라 붐이 굉장히 컸습니다. 근데 이게 시대가 변하면서 이제 큰 카메라가 이제 짐이 됐어요. 왜 그러냐면 핸드폰이 이게 기능이 더 좋아지면서 디에스엘알 찍는 거랑 거의 비등한 퀄리티를 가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기 때문이죠. 보통 사람들이 예전에는 사진을 찍으면 대형 인화를 했어요. 뭐 전문가나 아니면 특별히 뭐 이벤트성으로 내가 사진을 정말 크게 빼야겠다. 그러면 디에스엘알 그 카메라를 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인화를 했는데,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죠. 보통 사진을 찍으면 바로 저희 에스엔에스, 뭐 페이스북이나 그러면 인스타그램, 기타 등등 뭐 카카오, 카카오스토리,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바로 올리고 끝납니다. 즉 온라인에서 시작을 하고 온라인에서 끝나는 그런 시대가 온 것이죠. 그렇게 되니까 이제 더 이상 굳이 그 무거운 카메라 들면 여기저기 막 힘들게 다니면서 사진을 찍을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이미 이천오 년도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김중만 사진작가가 옛날에 기억나세요? 애니콜 카메라? 그걸로 사진을 찍어서 성황리에 그 개인전까지 끝낸 그런 이력이 있죠. 이미 이천오 년도부터 카메라도, 아니, 카메라가 아니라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다. 그렇게 입증이 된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핸드폰으로 사진을 어떻게 잘 찍을 수 있는지 팁 하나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제가, 어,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음. 사진은 뭐뭐다. 이 뭐뭐가 무엇일까요?
아신 분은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음, 두, 예, 두 글자예요, 두 글자. 예, 바로 빼기입니다. 빼기. 사진은 빼기다. 처음에 들으시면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는 분들도 많을 텐데, 자, 저희가 보통 그림 있잖아요. 그림은 흰 도화지에 백지에 색을 칠하는 작업입니다. 하지만 사진은 정반대죠. 사진은 이미 만들어진 세상을 자르는 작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에서 이 빼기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이 구도를, 사진에서 가-, 가장 중요한 게 구도거든요. 이 구도를 어떻게 잘 잡아서 멋진 사진을 만들 수 있는지 제가 팁 세 가지를 드릴게요. 첫 번째, 내가 원하는 구도에서 불필요한 것은 제거해라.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기다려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화각을 바꿔라입니다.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하냐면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세 가지만, 세 가지만 알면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멋진 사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내가 원하는 화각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라. 이게 무슨 말이면, 쉽게 말하면 저희 음식을 먹으면 레스토랑에서 많이 음식 사진 찍으시죠? 네, 뭐 랍스타면 랍스타, 케이크면 케이크. 근데 보통 사진을 찍으면 이게 사진이 딱 있잖아요. 그래 보통 사진에 음식 사진이 떡하니 있는데 옆에 핸드폰도 있고 자기 카메라도 있고 그 영수증도 있고 이런 사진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그 사진 안에 있는 주제, 주제가 되게 모호해집니다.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내가 원하는 사진을 찍을 때는 자기가 원하는 주제를 빼고 그 주제와 상관되지 않는 물건이나 그 다음에 좀, 어, 이게 좀 들어가면 좀 사진이 좀, 좀 지저분해질 것 같아. 그런 요소가 있으면 먼저 다 제거를 하신 다음에 사진을 찍으시면 더 좋은 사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빼기입니다. 빼기. 물건을 빼는 거잖아요. 사진을 심플하게 만들기 위해서 부가적인 불필요한 것을 다 빼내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기다려라. 기다려라. 이게 무엇일까? 무엇이냐면 어디 여러분 다 놀러 가시면 한 번쯤 다 겪으셨을 거예요. 음. 내가 내 여자친구를 찍고 싶은데 여자친구가 딱 앞에 있어요. 근데 내가 찍어. 찍는데 사람들이 막 지나가. 예. 연인들도 지나고 할아버지도 지나가고 아이도 지나가고.
그 기다림을 기다리지 못하고 찍게 되면 결국 얻는 사진은 그 사진 안에 자기 여자친구가 아닌 다른 타인의 사람들이 많이 배치됨으로써 그거 역시 사진에 대한 몰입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찍기 전에는 반드시 내가 원하는 주제, 내가 원하는 피사체가만 딱 그 화각 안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만 심플하고 멋진 사진을 얻을 수 있다는 점, 예, 이게 두 번째 중요 요소고요. 마지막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가 뭐였죠? 그렇죠. 화각을 옮겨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두 번째 제가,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다려서 시간이 지남으로 해서 그 사물을 뺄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움직이지 않는 사물이 있어요. 내가 만약에 또 똑같이 제가 제 지인이나 아니면 친구를 찍으려고 해요. 근데 옆에서 아이가 막 사탕을 받고 계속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 뒤에서 연인들이 앉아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움직이지 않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사람이 갈 때까지 기다릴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화각을 살짝 옮깁니다. 옮기면 이미 이 아이와 아까 뒤에서 좀 방해가 됐던 커플들이 사라지겠죠. 그럼으로 인해서 내 사진은 더 심플하고 더 간결하고 그리고 더 그 호소력 있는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 세 가지만 알면 굳이 디에스엘알 카메라 찍지 않아도 핸드폰 사진만으로도 정말 몰입감 있고 쨍한 사진, 그리고 이야기가 담은 그런 좋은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빼기, 빼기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 나중에 뭐 더하기, 곱셈, 사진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넣어도 더 좋은 사진을 얻을 수 있으니까 우선은 여러분, 우선 제가 말씀드린 이 빼는 연습부터 하시면 정말 좋은 사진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오늘 드리는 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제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